다른 주제로 소개팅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해요. 소개팅에 대해서. 뭐 소개팅도 되고 뭐 선도 되겠죠. 요새 보통 남자 평균 나이가 이제 33살 정도에 결혼을 하고 여자는 31살 정도에 이제 결혼을 하는데 요게 점점 늦어지고 있어요. 근데 보통 20대부터 만나가지고 결혼을 하는 케이스가 있잖아요. 이제 뭐 대학생 때부터 만나가지고 30대 초반에 이제 결혼하는 케이스가 있고, 근데 이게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게 소개팅 선이 있고, 그 다음에 무슨 모임 같은 게 있죠. 이게 뭐 등산도 있고, 뭐 요새는 네, 달리기 쪽도 있고, 그 다음에 러닝이죠, 러닝. 달리기래. 그 다음에 와인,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는 여성 한 분에 남자가 뭐 5명 막 요렇게 되죠. 그래서 요걸 이제 여왕벌이라고 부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확률이 조금 적고, 뭐 독서 모임도 있죠, 여기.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많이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소개팅을 지금 아마 30대 분들이나 아니면 뭐 40대 초반까지 아직 결혼을 안 하셨으면 엄청 이제 많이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소개팅을. 근데 이 소개팅이라는 게 하나는 이제 지인분이 소개시켜주는 경우가 있죠. 지인은 뭐 친구도 있고, 뭐 엄마 쪽 아는 사람, 뭐 아빠 쪽 아는 사람, 그 부모님 쪽 아는 사람, 이거 다 이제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앱으로 하는 경우도 있죠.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이 코로나 때 이후로 이 앱 소개팅이 조금 더 활발해졌죠. 예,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게 이 소개팅이라는 게 잘 될 확률이 별로 없어요. 근데 앱 소개팅은 잘 될 확률이 더 없어요. 이게 왜 없냐에 대해서 이제 뭐 제 주변에서도 이제 소개팅을 워낙 많이 하고 저도 예전에 소개팅을 좀 했었고, 그래서 왜 안 되냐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남자는 우선은 여자의 외모를 우선 보죠. 근데 요새는 외모만 보는 게 아니라 성격은 기본이고 직업, 그 다음에 자산까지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자는 우선 기본적으로 재력을 보고, 재력에 뭐 직업도 있겠죠. 그 다음에 성격도 보고 외모까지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너무 많은 걸 보는 거죠. 근데 이 여성분들은 약간 외모를 꾸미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되게 화장도 젊을 때부터 많이 하시고, 근데 남자는 외모를 안 가꾸시는 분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여성분들도 이제 남자분들 외모를 보니까 이게 좀 잘 안 될 확률이 높고, 여기서 그 다음에 이 모든 걸 다 갖춘 사람은 굉장히 소수잖아요. 그러니까 뭐 5% 이내인데, 이제 먼저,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의 이렇게 그룹이라고 치면은 여기서 상위부터 빠져나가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괜찮은 사람이 빠져나가겠죠. 그러면 남은 사람들은 이 현실을 인정해야 되는데 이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이걸 잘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개팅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잘 안 되는 거고, 그러면은 나이를 먹으면 먹음으로 인해서 어떤 부분을 좀 개선을 해야 되냐. 이게 남자 같은 경우는 결국은 나이를 먹어도 이 머리가 중요해요, 머리. 그래서 머리를 심던가 약을 먹어야죠. 예. 그리고 몸매 관리도 해야 되죠. 뱃살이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돈이에요. 이 돈을 늘려야 되는데 이 문제가 돈을 늘린다고 나이가 제가 볼 때 38 정도가 넘어가면은 이게 소개팅 시장에서 점점 힘들어져요. 그래서 여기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고, 보통 여자 같은 경우는 보면은 30살이 되면은 이 조급함을 느끼죠. 세상이 끝난 것 마냥 조급함을 느끼고, 한 번 더 조급함을 느끼는 게 34살 정도예요.
<coughs> 그래서 요 정도가 되면은 보통 34살에서 만난 사람이랑 35 정도에 결혼해서 36 전에는 출산을 한다, 이런 계획이 있거든요. 그래서 34살이 되면 좀 더 조급해지거든요. 근데 요새 여성분 같은 경우 워낙 외모 관리를 잘 하시기 때문에 요건 기본으로 가지고 가시고, 요새 남자들이 여자의 재력도 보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이 남자 혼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출산을 하게 되면은 혼자서 이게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여자가 이제 맞벌이를 하는 경우가 많고, 둘 다 자산이 조금은 있어야지 이분이 일을 안 한다고 치면은, 아니면 이제 만약에 복직이 안 된다고 치면 이 자산을 가지고 돈을 벌기 때문에 여성분도 이 자산을 키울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소개팅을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잘 될 확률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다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도 멘탈 싸움이에요. 투자도 멘탈 싸움인데 이 소개팅도 멘탈 싸움인 게, 그냥 사진이 사기다. 네, 사진은 그리는 거다. 요거 이제 외워두시면은 이 멘탈 케어가 잘 되죠. 그래서 사실 사진과 이 푸사라고 하죠. 푸사와 실물이 동일인인지 알아볼 수 있다. 이러면 사기가 아니에요. 근데 이게 보통 남자도 요새 프로필 사진 요 사기가 많은데 여자가 상대적으로 더 많습니다. 이거는 확률적으로. 근데 어쨌든 요거 사진 사기를 당해도 멘탈이 깨지면 안 돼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사진 사기를 좀 조심하고 멘탈 깨지지 마시고, 한 번 만나고 마음에 들면 이제 애프터를 할 거 아니에요. 세 번 만나고 네 번 만나고 이렇게 다섯 번 만났는데 여기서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예, 요러면은 약간 이제 이미 이렇게 계속 연락도 주고받고 요랬는데, 요러해서 깨지는 경우에도 이제 멘탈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때도 이제 멘탈을 케어해야 되는데, 만약에 5번을 만났는데 전화번호도 모른다던가, 그 다음에 전화도 이제 안 한다던가, 요러면은 요 관계는 또 잘 안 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약간 멘탈 케어가 좀 돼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본인의 집안 환경으로 인해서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이게 뭐 나이가 이제 30대 중반이나 뭐 요때 이제 소개팅을 하시는 분들은 결혼을 전제로 우선 이제 만나는 거기 때문에 집안 환경을 중요시 여기는 분이 있으면, 이 만약에 부모가 이혼했다던가 뭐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다던가 뭐 이랬을 경우에 이게 이제 만남이 성사 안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경우도 이제 멘탈이 깨질 필요가 없고 그냥 나랑 안 맞는 사람이구나, 요 정도 이제 생각해서 요것도 이제 멘탈 케어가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개팅이 잘 돼서 누군가랑 만났는데 연애를 하다가 결혼 준비를 하다가 깨지는 경우도 엄청 많아요. 이게 주변에 보면은. 왜냐면 결혼 준비하다 보면 이제 서로 예민해지고 엄청 싸우니까, 예, 요때 이제 깨지는 경우에 멘탈이 나가는 경우가 많죠. 왜냐면 이거 이제 중간에 이렇게 취소가 되면 이제 돈도 많이 날라가고 감정 소모도 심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요때도 좀 멘탈이 좀 깨질 텐데 이런 부분이 이렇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최대한 많은 소개팅을 하는 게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 근데 이거를 많이 받으려면은 본인의 가치를 올려야 돼요. 왜냐면 내가 만약에 뭐 등급으로 만약에 매기면 뭐 B뿔이에요. 그러면 그 주선자도 B뿔에서 C뿔 뭐 요 정도까지의 사람을 이제 주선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의 가치가 올라가면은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가치라는 게 이제 뭐 여러 가지가 포함되잖아요. 뭐 외모도 있고 자산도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자산에서는 만약에 주식에 몰빵이 돼 있으면은 이거는 여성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이 일부 있는 게 좋고, 그래서 이제 본인의 가치가 높아야 되고, 그럼 이제 좋은 사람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럼 두 번째는 소개팅을 나갔는데 상대가 별로예요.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다음 소개팅을 또 해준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두 가지는 기억을 하셔야지 최대한 많은 소개팅을 받을 수 있고 좋은 사람을 받을 수 있다. 요거 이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거 지금 방송을 갑자기 킨 거고요. 지금 저도 이제 결혼해서 아기가 있고 아기 지금 옆에서 자는데, 보통 지금 이제 추석 때 이거 엄청 많이 들을 말이잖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출산이나 뭐 결혼이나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제가 다니는 필라테스도 선생님이 나이가 이제 30대 초반인데 결혼할 남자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분도 투잡을 하고, 선생님도 투잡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제 미래를 준비를 하고 계신 거죠. 왜냐면 결혼해서 아기가 나오면 이분은 일을 쉬셔야 되잖아요, 우선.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 아기가 어린이집을 가던가 이모를 쓰던가 이래야지 또 맞벌이가 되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최대한 이제 많은 돈을 모으시는 거죠. 돈이 어느 정도 모이시면 이제 결혼하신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20대 후반부터 30대 초반까지 바짝 준비를 하지 않으면은 이게 현실적으로 진짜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